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분 감독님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こんばんは。안녕하세요。えー、監督の是枝です。えー、今日はたくさんお集まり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つい先日あのこのメンバーでカンヌの映画祭に参加をして、本当にたくさんのスタンディングオベーションをいただいて、で授賞式でソン・ガンホさんが男優賞を取って、で今日こうして劇場でたくさんのお客さんに出会えて、もう楽しいことがたくさん重なって本当に幸せです。えー、今日はちょっと映画は重たいテーマを扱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多分見終わるとちょっとだけ温かい幸せな気持ちにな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おります。えー、楽しんでください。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안녕하세요. 감독 고레에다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는 멤버가 다 같이 칸 국제영화제에 이제 참여를 했었고, 그때 많은 기립박수를 받았었고, 그 다음에 송강호 배우님께서 남우주연상을 또 받으셨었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영화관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또 만나뵈니 저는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영화 어, 무제, 무거운 소재이긴 하지만 다 보시고 난 후에는 따뜻한 마음, 행복한 마음 느끼실 수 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정말 예, 영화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こんばんは, 송강호 です. 아, 괜찮습니다. 발음 괜찮아요? <laughs> 아, 여러분들 한 삼 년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반갑습니다. 우선 반갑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영화가 이제 뭐 다양한 영화들이 있는데 우리 broker는 또 그 다양함 속에서도 우리가 또 흔히 느낄 수 없는 그런 느낌, 감동, 그런, 어, 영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시고 나가서 뭐 저녁 식사를 하시든 아니면 또 집으로 바로 가시든 또 다른 어떤 느낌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 그렇게 기억에 오래 남는 그런 영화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broker에서 소영 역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오늘 무대 인사 거의 막바지인데 이 관에서는 또 특이하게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어, 뭔가 또 흐뭇한, 저희가 어, 완전한 가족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가족의 어, 마음을 간, 갖고서 서로 이제 연대하고 유대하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라서 그런지 가족분들끼리 오신 모습을 보니까 더 흐뭇하고 그렇습니다. 어, 영화 즐겁게 따뜻하게 봐주시고 그리고 끝나고 맛있는 저녁을 하시면서 어, 즐거운 토요일 저녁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지영입니다. 네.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저 broker 가족 저거 플래카드 갖고 계신 분 저게 너무 탐이 나가지고 괜찮으시면 저 주실 수 있으신지. <laughs> 그리고 어, 지, 진짜 지은이, 지은 씨 말대로 아까 아침부터 무대 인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뭔가 다른 말을, 다른 멘트를 계속 하고 싶은데 뭔가 노래라도 해야 되는지. 저희가 저희 broker가 천만이 된다면 강호 선배님께서 노래를 한 곡 뽑아주신다고 합니다. 네, 그 천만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면 <laughs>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즐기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진짜 오랜만에 예, 관객분들 뵙는 것 같은데, 어, 다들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어, 성원에 힘입어 예, 열심히 또 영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주말 저녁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왼쪽으로.